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숏 서비스에 대한 걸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핸드 숏 서비스는 어, 백핸드 숏 서비스와 그 특성은 같습니다. 다만 백핸드로 서비스를 넣느냐, 포핸드로 서비스를 넣느냐의 문제, 문제인데, 어, 포핸드 같은 경우는 어, 숏 서비스를 넣기에는 어, 힘 조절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나름대로의 그 장점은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콩, 콕을 서비스를 넣을 때 구석, 코너 쪽으로 서비스를 넣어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어, 백핸드 서비스보다는 포핸드 서비스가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안에 따라서 혹은 어, 상황에 따라서는 여러분들께서 포핸드 숏 서비스를 잘만 활용하셔도 음, 서비스 넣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는 상당히 유리한 위치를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이 예, 됩니다. 음, 그래서 포핸드 숏 서비스를 넣기 위해서 다리의 위치나 어, 그립 잡는 방법 혹은 어, 콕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핸드 숏 서비스를 넣는데 다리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리의 위치는 어, 백핸드 숏 서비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오른발을 앞에다 놨거든요. 오른발을. 그러나 포핸드 숏 서비스 같은 경우는 왼발이 앞으로 갑니다. 왼발이. 왼발이 이렇게 앞으로 가는데, 어, 왼발을 앞에다 놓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포핸드 숏 서비스를 넣는데 오른발을 앞에다 놨다. 그럼 몸이 숏 서비스를 넣기 위해서는 몸이 틀어져야 되는데 오른발이 앞에 있을 때는 몸이 꼬이게 돼 있어요. 이게 자연스럽지 않다, 자연스럽지 않은 그런 다리 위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 왼발, 왼발을 앞에다 놓으시고 어, 서비스를 넣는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왼발에, 왼발에 앞, 어, 왼발을 앞에다 놓, 놓고 어, 앞꿈치의 방향은 어, 항상 공이 내, 어, 상대가 있는 쪽을 향해서 이렇게 서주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앞발, 왼발, 라켓 들고 있는 반대발이 되겠죠. 앞발의 뒤꿈치와 어, 뒷발의 뒤꿈치는 어, 거의 향하고 있는 쪽을 향해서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어, 일직선상으로 놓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잡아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일직선이라는 거는 어, 왼 앞발의 뒤꿈치하고 어, 뒷발의 뒤꿈치가 거의, 거의 선으로 그린다 그러면 하나의 선으로 정확하게 자를 대고 선을 걷더라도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일직선상으로 놓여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서주시면 된다는 의미예요. 어, 그래서, 어, 포핸드 숏 서비스를 넣으실 때, 어, 다리의 위치는 앞발, 그러니까 왼발을 앞에다 놓으시고 오른, 오른손잡이였을 경우 왼발을 앞에다 놓으시고 오른발을 뒤쪽에다 넣어서 자세를 편안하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구체적인 예를 들면 우리가 오버헤드 스윙 하실 때의 자세랑 자세에서의 다리 위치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께서 정면으로 다리의 위치를 보셨는데 이제 뒷면, 후면 쪽에서 다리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뒤로 돌겠습니다. 자, 왼발을 앞에다 놓고 오른발을 뒤로 뺐어요. 어, 왼발의 뒤꿈치하고, 어, 오른발, 뒷발의 뒤꿈치는 되도록이면 공을 기준으로 해서 공을 보내고자 하는 쪽 혹은 상대 선수가 있는 쪽을 향해서, 어, 그 위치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어, 동일선상으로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약, 약 오른쪽, 어, 서비스 구역으로 서비스를 넣는다고 했을 때 그쪽을 향해서 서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어, 앞발의 뒤꿈치하고, 어, 뒷발의 뒤꿈치는 그쪽을 향해서 되도록이면은, 어, 이게 동일한 선상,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어, 일직선이라고 그래서 뒷발의 뒤꿈치가 안으로 너무 많이 들어오고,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안 되고, 되도록이면 편안한 자세, 일직선상이지만은 편안한 자세이면은, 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앞발을 앞에다 놓고 뒷발을 뒤로 놔서, 어, 서로 간의, 어, 양쪽 뒤꿈치를, 어, 뒤꿈치의 위치를 동일한 선상에 놓고서 이제 자세를, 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그 다시 그 측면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뒷발, 앞발, 뒷발, 어, 그 다음에 그 다리 간격은 이제 어깨 높이, 어깨, 어깨 넓이에서, 어, 약간, 어, 작거나 아니면은 어깨 넓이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어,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서비스를 넣는 상황은 균형, 안정된, 어, 균형을 잡고 있는 상태여야 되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는 자세, 예를 들어서 너무 다리를 벌린다든가 아니면 다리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서 꼬여 있는다든가 그런 자세만 아니면, 어, 어떤 자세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우리가, 어, 왼발, 그러니까 그 라켓을 들고 있는 발에 반대발을 앞에다 놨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자, 제가 다시 이제 정면으로 보고 어, 그렇다고 해서 어, 왼발을 이렇게 앞에다 놓고 오른발을 뒤로 뺐는데 이 자세가 아니고 좌우로 다리를 놓는다. 어, 이것도 틀린 자세는 아닙니다. 어, 개성에 따라서는 다리를 좌우로 놓을 수도 있고 앞뒤로 놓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앞뒤로 놓는 거는 어, 전략, 전술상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앞뒤로 놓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으로 서비스 넣는 자세를 잡는다 그러면, 다리의 위치를 잡는다 그러면 라켓을 들고 있는 발의 반대발을 앞에다 놓고 그 다음에 라켓을 들고 있는 발은 어, 뒤쪽에다 놓는 자세를 취해 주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